인산가 김윤세 회장님의 죽염과 미네랄의 중요성, 그리고 마늘, 홍화씨, 다슬기, 유황오리에 대하여 말씀하신 내용 중 일부분입니다.
자연물의 약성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곡식, 채소, 과일을 연작을 하다 보니까 토양의 미네랄이 거의 고갈돼 가는데 거기서 생산된 곡식, 채소, 과일의 아주 가장 중요한 영양소 중에 그 하나인 미네랄이 결핍되어 있는데 그걸 인식 못하고 그냥 먹어요. 소위 이렇게 미네랄이 결핍된 이 세상에 보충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해양 미네랄입니다. 바다에 소금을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해양 미네랄은 소금 속에 약도 있지만 독도 있습니다. 그 굉장히 무서운 유독성 물질들이 많아요. 그래서 인산 선생님께서 이제 자연물의 약성을 활용하지만,
처리를 하지 않고 먹으면 위험 요인이 있으니까
그래서 대나무에 천일염을 넣고 소나무 장작을 9번을 구면 유독성 물질은 사라지고 유익한 미네랄들은 더 증가하니까 굉장히 좋은 해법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람에게 굉장히 좋은 그 약이 되고 영양을 제공하는 마늘입니다. 우리 인산 김일원 선생님께서 먹는 방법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껍질채로 우리나라 토종 마늘, 우리나라 마늘을 껍질채로 후라이팬 같은데 굽되, 이 전기불엔 굽지 말라고 했어요. 굽되 아주 뜨거울 때 푹 익혀서 뚜껑을 덮고 한 30, 40분 푹 익힌 뒤에 꺼내서 뜨거울 때 껍질을 까서 죽염에,
푹푹 찍어 먹으라.
그러면 이 마늘 속에는,
유황 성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늘 잘못 먹으면 소화가, 그러니까 이 마늘이 굉장히 좋은 약인데 부족한 성분이 다른 미네랄들이 이 죽염 속에 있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렇게 합하면 시너지 효과를 내니까
그래서 마늘을 먹으면 여기에도 좋고 저기에도 좋고 뭐 먹으면 우선 한 며칠 동안, 보름 동안은 하루에 방구를 100회, 200회 꿉니다. 예. 그게 전부 우리 몸에 이 가스로 존재하는,
유독성 물질이 기화로 다 배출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대소변으로 다 배출됩니다. 그래서 이 몸을 싹 한 바퀴 돌리면서
영양물이 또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유황이라는 게 불의 원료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이제 홍화씨라고 하는 것은 예전부터 이제 약으로 써왔는데 그 좋은 약을 절반만 쓴 겁니다. 왜냐하면 본초강목이나 이런데 홍화라는 게 나오는데 그 꽃만 씁니다. 부인들의 경도불순에 쓰면 피가 잘 통하고 어혈을 물리치고 하는 그런 좋은 약이 홍화인데, 붉을 홍자 꽃화자입니다. 그런데 인산선생이 제시한 거는 꽃도 꽃이지만 씨는 상상을 초월하는 좋은 약이다. 이게 뭐에 좋으냐? 뼈가 부러진데, 부서진데, 골다공증 이런 데 쓰면 그 대단히 빠른 효과 난다. 대단히 아주 놀라운 효과 난다. 처음에는 안 믿었는데
정형외과 의사들이 먼저 해보고 그 관련 논문이 100편 넘게 나왔습니다.
자연물의 약성을 활용할 때는 이 식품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식품을 굳이 몇 그램 먹어야 된다. 그런데 이 식품은 밥을 몇 그램 먹냐 물을 몇 그램 먹냐 할 필요가 없는 것이, 배고프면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배가 부르면,
숟가락을 놓으면 되는 거고 물도 마시다가 갈증이 해소됐으면 놓으면 되는데,
그래서 자연물의 약성을 활용할 때는 몸에서 그 미네랄이나 그 성분들이 필요해서 땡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먹고 싶은 만큼 먹고 물리면 놓으면 돼요.
양을 제한하거나 어떻게 신경 쓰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걸 받아들이고, 왜냐하면 많이 설령 비록 약간 많이 먹었다 하더라도
부작용은 없기 때문에. 근데 아까 그 물질들이 많이 먹을 가능성이 없는 물질들이에요. 맛도 없고.
또 먹기도 힘들고, 약으로 쓸 때는 효과 날 만큼 먹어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다슬기는 언제 주로 먹냐 하면
이 간 쓸개 여기에 굉장히 그 도움을 주는 약인데, 그걸 끓여서 예전에는 그 이제 술 많이 먹는 주당들
새파란 국물을 해장국으로 주거든요. 그거 먹으면 정말 빨리 해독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해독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이 간담에 좋고 콩팥에도 좋은 것이죠.
오리가 또 더없이 좋은데 오리는 약간 냉기가 있습니다.
그다음 유황을 사료에 섞어 먹이면 오리의 냉기가 사라지고 이 냉한 기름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독을 풀어주고 양기도 북돋아주는 해독 보원의 이 명약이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그 두 가지 기능을 다 갖고 있는 이 유황오리.
그런 게 참 좋습니다.